지난해 여름 괴산댐의 물이 넘칠 만큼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져 일대 마을이 큰 피해를 봤는데요. 여름철 홍수기를 앞두고 관계기관이 괴산댐 현장을 긴급 점검해 피해 예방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이정훈 기자입니다.
지난해 칠월 시간당 최대 팔십 밀리미터에 달하는 폭우가 쏟아져 댐이 넘치는 월류 현상이 발생한 괴산댐. 마을 주민 등 천칠백여 명이 긴급 대피하고 주택과 농경지 등이 물에 잠기는 등 기록적인 호우 피해가 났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댐 건설 이후 물이 넘친 건 천구백팔십 년 칠월에 이어 두 번째였습니다.
여기까지 물이 들어왔었어요. 이건. 그래가지고 동네 사람이 방에도 들어오고 난리가 났더라고.
여름철 호우 피해 우려 속에 환경부와 한국수력원자력, 충청북도 괴산군 관계자가 시설 운영 상황 등을 점검했습니다. 관계기관은 댐 월류를 막기 위해 다음 달 이십일일부터 석 달 동안 제한 수위를 백삼십 미터로 기존보다 삼 미터 더 낮추기로 했습니다. 집중호우가 예상되면 선제적으로 수문을 전면 개방해 홍수 조절 용량을 최대한 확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실제로 괴산댐의 유역 면적은 국내 최대인 소양강댐의 사분의 일 수준이지만 저수 용량은 백구십분의 일에 그쳐 월류 위험이 큰 것으로 지적됩니다.
예측하지 못한 또 이상 기후로 인해서 또 집중호우가 강우가 발생할 수도 있는 충분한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좀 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충청북도와 괴산군 등은 괴산댐의 다목적댐 전환이나 댐 운영 주체 변경 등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괴산댐 하류 하천인 달천의 월류 예방과 홍수량 경감 등을 위한 강변 저류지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수위를 조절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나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저류를 만든다든지 또는 이 댐의 성격을 바꿔줘야 된다든지 여러.
환경부는 이와 함께 지난해 집중호우에 유실된 달천 일대 제방을 복구하고 호안을 설치하는 공사도 올해 홍수기 전에 마무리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훈입니다.